와.
아니, 그거 영업을 다섯 시까지밖에 안 한다 해가지고.
자, 저 쓰고 있어요. 오 번, 십이 강 오 번입니다. 정서 상태를 표현하는 동작. 정서 상태를 표현하는 동작. The visual channel. 와, 채널이라는 말. 보통 우리가 <clears throat> 티비에서 채널이라 그러는데 경로란 뜻이죠. 그럼 경로라는 거는 반드시 A와 B 지점이 있어야 되죠. 그죠? 경로라는 말과 어울리려면 다시 한번 시각적인 경로 in speech, 연설을 할 때, and music, 음악을 연주할 때 시각적인 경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주어가 contains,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 뭐에 대한? 공연자의 감정적, 고맙네요. intent. 아까 뭐였죠? 뜻이? Hello. Oh my. Intent, 의도. 명사형이에요. 공연자의 감정적인 의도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 시각적인 채널에. 뭐 쉽게 말하면 동작이나 눈빛, 뭐 음성 이런 거에 다 감정이 표현된다는 얘기죠. 자, 일 번. It was once thought that. 뭐 이런 거는 당연히 가주어 진주어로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선 여겨졌다, 생각된다, that 이하가 신체적인 어떤 포지션, 자세, 이렇게 신체적인 자세는 encoded가 어, 암호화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그죠? <clears throat> 여기서는 뭐라고 해야 되나? 정서적인 상태를 신체적인 자세가 암호화했다? 그러니까 신체적인 자세를 보고 정서적인 상태를 우리가 가늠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돼야 돼. 그 묶었다 아니면 뭐 없앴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야? 해석했다, 표현했다 이렇게 해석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encode 해석 잘하세요? 해석해줬다. 다시 신체적인 어떤 자세는 감정적인 상태를 보여주었다, 표현해주었다. 반면에 while movement only, 움직임만으로는, 움직임만이 <clears throat> 그러한 상태의 규모를 표현해 주는 반면 이렇게 해석하면 되나요? 동시에 동작은 단지 그 상태의 크기를 표현한다고 여겨졌다. 됐나요? Oh my God. 그러니까 신체 자세랑 동작이랑 분리해서 지금 머릿속에 넣어야 돼.
신체 자세랑 동작을 분리하라고요?
네. 지금 보시면 once도 해석을 한몫해야 돼. 왜냐면 예전에란 뜻이잖아, once가. 예전에는 신체 자세가, 왜냐면 while을 썼잖아. 신체 자세가 감정 상태를 표현했지만 표현했지만 콤마 while이니까 반면에 동작은 그 감정의 규모를 표현한 거다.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예를 들어서 아, 이게 사랑이라면, 아, 이렇게 하면 좀 그렇다. 그래, 이게 사랑인데 이건 그냥 자세잖아, 자세. 근데 이제 동작이니까 뭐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이제 그 이 사랑이란 감정의 규모라고. 자, 두 개로 분리해서 보셔야 돼, 이 부분을. 하, 오, 하지만이라고 해석할 뻔했다. However, recent 맞나? Research has shown that 하지만 맞구나. 하지만 최근에 연 아닌데? 맞나? 하지만 최근의 연구가 보여준 건 이렇게 되네. 음, 오, that절 주어 동명사 주어인 거 보이세요? as 앞에까지가. 그러니까 그 어떤 프레젠테이션을 나타내는 거잖아. 표현. 표현의 어떤 움직임을 추가하는 것은 결국은 표현의 움직임을 추가한다라는 것은 as cues about cue면은 뭐라고 해석해야 되지? 단서? 단서를 증가시키는 거다. 뭐에 관한 단서? 감정 상태의 단서를 증가시키는 거다. 여기서 movement라는 것은 방금 앞에 나왔던 movement와 똑같은 말이에요. 됐죠? 으, 됐죠? 네. 그러니까 동작이 얘들아 생기면 우리가 그게 어떤 감정인지를 훨씬 더 쉽게 캐치할 수 있겠지. 근데 동작이 없이 자세만 있다면 어떤 감정인지 잘 모르겠지 라는 얘기잖아, 지금. 됐나요? cue라는 단어 하이라이트 할게요. cues 단서. 자, 이 번 다이나믹한 정적인 이런 게 가능해요. 다이나믹 과 정적인 표현을 비교를 할 때, 됐죠? 비교를 할 때 감정적인 어떤 원인, attribute, attribution 원인은 were more accurate, 훨씬 더 뭐하다? 정확하다. 어디 할 때? 역동적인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당연하죠. 삼 번. 그 다음에 attributions, 원인들이 were above chance. 자, 이것도 하이라이트 할게요. Were above chance. <clears throat> Above chance가 무슨 뜻이에요?
그러게요.
이게 above chance, chance가 여기서는 확률이야, 확률. 기회라고 해석하면 좀 어려워. 그 확률 위에 있다는 얘기 뭐야? 확률을 넘어선 거지.
확률을 넘어선다고요?
네, 확률을 넘어서면. 자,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어, 뒤에 in static condition부터 해석해 볼게요. 정적인 상태에서 정적인 상태에서 <clears throat> 여기 밑에 저기 뭐지? 단어 뜻 잠깐 보면은 정서귀인이라고 어려운 말을 써놨잖아. 근데 괄호로 묶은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정서의 원인을 인지하는 거. 괜찮나요? 정서의 원인을 인지한다는 말을 이해하셨나요? 정서의 원인을 인지하는 거. 정서란 얘기는 감정이 일어, 일어난 상태를 말하는 거고 그 원인을 인지한다라는 것은 정적인 상태에서의 확률을 넘어서는 반면에, 무슨 의미죠? 다시 조금 말을 만들어 볼까요? 이 chance를요, 우연의 확률이라고 해볼까요? 정적인 상태에서의 우연의 확률을 넘어서는 반면에 with a correct emotion chosen more often than any incorrect one. 어떠한 부정확한 것보다는 훨씬 더 선택된 정확한 감정과 함께. 다음 adding motion, 또 모션 또 나왔네요. 동작을 추가하는 것은 helped to refine, 이러한 정서 귀인을 refine 뭐 하는 거예요? 명확히 하는 거, 규정하는 데 도움을 주고 distinguish 감정, emotion을 distinguish 구별하는 데 도움을 준다. 뭐와 함께? 공유된 신체적 자세와 함께.
음.
제가 아까 장난으로 손가락으로 하트 표시해줬잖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 잠깐만 다시 빗대어 설명을 하면은 어, 정적인 컨디션이라는 것은 여기서 뭘 나타내는 거죠? 정적인 컨디션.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움직임이 극히 작음, 즉 포지션만 나타내는 것 같아요. 자세만. 그러면 그러한 상태에서는 아까 우연의 확률, 그러니까 정서 원인을 인지하는 것, 그 주어, 정서 원인을 인지하는 것이 우연의 확률을 넘어설 수 있다? 라는 건 뭘까요?
그냥 우연히 찍어서 맞힌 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연의 확률을 벗어났다는 얘기는 음, 알고 있다라는 건가?
그쵸.
음. 그죠? 네, 정확하게, 그러니까 찍은 게 아니라 뭔지 알 거라는 얘기죠. 음. 근데 뒷문장 보면은 여기가 부연 설명이 되네. 여기 이 부분이요. With the correct emotion chosen more often than any incorrect one. 그러니까 부정확하다라기보다는 선택 좀 더 선택된 정확한 감정으로 라는 뜻이고. 근데 거기다가 모션까지 넣어주면은 이러한, 그죠, 정서 귀인을 refine, 어, 세밀하게 다듬는데 규정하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하겠죠. 네, refine에서 개선하다라는 의미로 해석도 돼 있네요. 답지에선 개선하다. 됐죠? 사 번은 관련이 없었고요. 마지막 오 번. <clears throat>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 번 행복과 화가 난 장면에서 장면 둘 다는 뭘 포함하고 있다? 이제 동작이 나오겠죠? Raised arms, 들어 올려진 팔이 나오고, 하지만 the quality of the emotion in raising those arms, 그러한 팔들을 들어 올리는 데에 동작의 질은 동작의 질은 구별을 해준다. The two emotions, 두 개의 그 감정들을 구별해준다.
근데 원래 화나는데 팔을 들어 올려요?
뭐 일반적인 얘기를 하겠죠. 뭐 사람마다 또 다르니까.
쌤은 화나면 팔 들어 올려요? 아.
모르겠네. <laughs> 고릴라인가? 여기까지 일단은 봤는데 요 오 번 지문은 한 번 더 꼼꼼히 봐야 시험 대비가 충분히 될 것 같긴 합니다. 네.